말을 내뱉고 나니 스스로도 놀랐지.
에구, 이거 큰일 났다.
그런데 웬걸 중국 관리가 눈을 반짝이더니 이러는 거야.
오, 하늘나라 밭이라니. 그거야말로 신기하군. 나도 꼭 구경하겠네. 지금 조선으로 같이 가세.
이 사신 속으론 식은땀이 줄줄 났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지.
그럼 오시지요.
그렇게 둘이 조선으로 돌아왔는데 이젠 정말 막막하더래. 중국 관리가 오자마자
그 하늘나라 밭 언제 구경하나?
하고 성화를 부려대니
오늘은 늦었으니 내일 보세 내일.
하고 얼버무린 뒤 집에 와선 이불을 덮어쓰고 끙끙 앓기 시작했지. 그 모습을 본 70 넘은 아버지가 물었어.
무슨 걱정이 있기에 그러고 있느냐?
아버지, 거짓말 한 번 했다가 나라 망신시키게 생겼습니다.
무슨 거짓말이길래 그러느냐?
그래서 아들이 자초지종을 털어놨더니 아버지가 허허 웃더래.